2부가 시작됐습니다. 김희 감독님 여지껏 tasting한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예요?
네네.
한 잔만 더 드릴게요.
전 니트하게 먹겠습니다.
니트를 샷으로 아니면 글렌캐런으로?
글렌캐런.
아, 그럼 잔 주세요. 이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술 나눠 먹는다고 뭐라 하시는데 사실은 식구들이니까 이렇게 또 김희 감독님까지만 먹입니다. 김희 감독님까지만. 왜 저한테 안 물어보세요? 내가 이거 계속 먹을지 안 먹을지.
갖다 두셔서요. 네.
난 이제 그 다음에 나도 뭘로 바꿀까 생각을 했었어요. 네.
다음 전에 바꾸시면 되죠.
아, 그래요? 아, 이제 뭐 무서워서 내가 뭐. <laughs> 자, 드랑큰. 아, 맛있습니다. 페이머스 그라우스의 키 몰트는 어디서 나와요? 네.
공식적으로 제일 오래된 증류소.
아, 공식적으로.
네, 글렌투렛 디스틸러리라는 증류소고요. 사실 이 증류소가 blended 위스키의 키 몰트들을 정말 많이 생산했어요. 에드링턴이라는 회사, 그 맥켈란 하일랜드 파크를 가지고 있던 회사의 산하 증류소였고요.
네. 굉장히 유명한 증류소네요.
네, 근데 되게 불행히도 최근 몇 년간 상당히 재정난에 좀 휩싸여가지고 그래서 2018년에 그 프랑스에 있는 와인 회사에 매각이 되었다고 해요.
아이코. 글렌터렛 자체가 매각이 됐어요?
에드링턴 소속에서 딴 데로 이제 이적이 된 거죠.
아.
이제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은 FA로 이제 돼서 이제 매각이 된 거죠.
그럼 글렌터렛에 지금 페이머스 그라우스의 저기 방문자 센터가 있긴 한 거죠?
있긴 하죠.
네.
그러니까 브랜드랑 이런 건 똑같이 있는데 그 모 회사가 에드링턴이 아니라 프랑스에 있는 와인 회사로 간 거죠.
네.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그동안 리뷰했던 시바스리갈, 발렌타인.
네.
근데 그 모기업도 결국은 지금 프랑스 회사예요.
프랑스가,
페르노리카라는, 원래는 프랑스가 상당히 위스키 쪽에 관심이 많아요.
페이머스 그라우스 자체도 어쨌든 뭐 그 와인을 만들던 저기들이 만든 거니까.
그쵸?
그죠?
필록사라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위스키로 전향을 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네. 이 글렌터렛 증류소를 얘기했지만 사실 글렌터렛 증류소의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타우저예요. 타우저. 타우저가 23년 11개월을 살았는데 쥐를 잡은 게 기네스에 등재됐어요.
네. 오.
28,899마리. 이걸 어떻게 99마리까지 셌냐?
그러면은
이건 산정한 거예요. 산정. 23년 11개월을 사는 동안 타우저가 글렌터렛 증류소에 계속 있었거든요. 걔가 거기서만 살았으니까 하루에 3마리씩 잡았다고 치고 그거를 산정해서 기네스북에 28,899마리라는 마리수를 정해놓은 거예요. 근데 얘가 죽기 바로 1년 전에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생일에 카드를 보냈어요.
아, 고양이한테요?
161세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리도 그 강아지나 고양이 나이를 산정할 때 곱하기 7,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쵸? 예.
그때 엘리자베스 여왕이 카드에 161세 생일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타우저가 죽었어요.
오.
발렌타인 얘기할 때 글렌버기 증류소에 우리가 아는 거위 타우저 얘기를 하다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증류소를 상징하는 동물들이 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얘기했던 스카치워치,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했던 타우저, 그 다음에 또 쇼티, 아드벡 증류소의 어떤 그 상징물 같은 친구예요.
그렇죠.
지금은 EU 협정에 의해서 증류소 내에 동물을 못 키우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많이 시설이 현대화돼서 옛날에는 몰트를 먹으러 쥐도 오고 새도 오고 해서 이걸 쫓아내려고 동물들을 많이 키웠지만 지금 이제는 뭐 쥐나 뭐 이런 새나 이런 것들에 쪼이지 않을 만큼 많이 현대화됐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맥아라는 자체가 야생동물한테 좋은 먹잇감이거든요.
네.
그 발효된 맥아면 얼마나 냄새가 나겠어요. 딱 향을 맡으면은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어떻게든 뚫고 들어가는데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먹고 싶을까요?
저희가 술을 먹고 싶은 거랑 똑같지 않을까요?
아, 그럼 먹죠. <laughs> 다음 잔은 저는 샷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저는 니트 한번 추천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니트 여기 입었는데 지금 딱 먹으니까 정말 맥켈란 같아요.
근데 전 니트로 먹으면서 되게 드라마틱하게 바뀌었어요.
아, 어떤 드라마틱이 나와요?
정말 더 맥켈란스러워졌어요.
아, 그래 내가 똑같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더 심해요. 그 페이머스 그라우스 자체가 어쨌든 스카치 위스키니까 스코틀랜드에서 시작을 했죠. 저희가 그동안 되게 많은 위스키들을 리뷰하면서 처음에 위스키를 판매되는 지점은 딱 하나 있어요. 식료품 가게. 발렌타인도 그렇고 조니워커도 그렇고 모든 위스키들이 거의 대부분이 식료품 가게에서 본인들이 위스키를 증류소 가지고 있으면 시작한 거죠.
블렌딩을 한 거죠.
그렇죠. 블렌딩을 해서 시작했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 위스키 역사가 되게 길어요. 1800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1800년이라는 게 사실 페이머스 그라우스를 만든 역사는 아니잖아요. 처음에 나올 때는 더 그라우스였어요. 이게 페이머스라는 말이 안 붙고요.
네.
그냥 그라우스였는데 영업을 하다 보니까 아, 야, 그 유명한 페이머스 그라우스? 뭐 이렇게 그 유명한 그라우스?
아, 그래서 The Famous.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페이머스 그라우스라는 이름이 붙은 거죠. 원래 처음에 나올 땐 더 그라우스였어요. 동네에 보면 뭐 우리는 닭 뭐 아니면 뭐 꽝?
그죠.
그런 꽝술?
들꽁, 뭐 꽁이죠.
뭐 이런 거였겠죠.
네.
유명한 꽝술 이런 걸로 바꾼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더 페이머스 그라우스라는 이름 자체는 그 후에 만들어진 거예요.
<clears throat>
1897년 때 더 그라우스라는 술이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그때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대한제국으로 바뀔 때였어요. 고종이. 아, 이런 얘기하면 너무 무거운가요? 이런 얘기는 하지 말까요? 역사 얘기는 안 하는 게.
네.
자, 드렁큰. 오, 이거 왜 쏘죠?
저도 지금 저 비염이 다 낫는 느낌이에요.
이제 몇 잔 안 남았는데 술이 쏘는 느낌이 나는 건 취했다는 거겠죠? 오늘 뭐 이미 어차피 내가 보기엔 엘비님이 약간 취기가 89%까지 오른 것 같아요.
전혀 95% 이상 올라갔어요. <laughs>
<laughs> 아까 잠깐 일부 끝나고 촬영 쉴 때 위스키 한 잔을 먹었어요. 그때 취했어요.
그것 때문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럼 한 잔 더 먹고 우리 한번 취한 모습 보여줄까요?
네.
네네네네네네.
넥타이 이렇게 매면 되나요?
아, 그럼 당연히. 이게 또 사실은 그렇게 좀 취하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얘네가 술을 진짜 먹는구나.
이제 거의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대망의 막전이네요.
마지막 잔을 우리 김희 감독님 안 드리고 딱 우리끼리 끝내야. 자, 드렁큰. 오늘도 여기까지 한 병을 다 비워봤습니다.
이번엔 정말 저희가 오랜만에 이렇게
아니요, 거의 그랬어요. 그냥 우리가 많이 먹었는데 오늘 좀 많이 취한 거예요.
많이 취했어요.
네.
아, 근데 오늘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따라 엘비님이 좀 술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왠 줄 아세요?
네?
대사가 별로 없었어요.
네.
<laughs> 네.
아, 그것도 있고 외울 게 없다 보니까 되게 편하게 마시자 그래서 이성을 좀 절제하고 본능에 좀 충실하겠다 이렇게 왔는데, 네.
네. 아까 처음부터 그 얘기를 했는데 본능에 너무 충실하셨어요. 아, 좋았어요.
네.
네.
이러고 저는 이제 형님한테 혼나겠죠?
아우, 그렇게 얘기하면 되게 내가 나쁜 사람인 줄 알아요.
<laughs>
저는 누굴 혼내는 사람이 아닌데 남들은 되게 제가 인상이 이렇게 좋다 보니까.
네?
예. <laughs> 뭐 어쨌든 오늘도 즐겁게 마셨고요.
<laughs> 아, 좋으시죠.
다음에 또 재밌는 술로, 좀 더 유익한 술로.
재밌는 술보다는 이제 유익한 술, 그리고 더 즐거운 술.
그쵸. 우리가 쉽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술로 좀 다가가겠습니다.
어려운 술도 더 편하게 다가가게 만들어야죠.
우리가 위스키만 리뷰할 건 아니지만 세상의 모든 술과 좀 더 친숙하게 될 수 있는 유튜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편한 자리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